생명을 살리는 7분, 7분 금요 골방기도회를 묵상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밤에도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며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여주옵소서. 우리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온전히 주께 맡겨드리오니 주님이 담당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밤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432장 드리겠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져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녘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는 말씀이 참는다라는 말씀입니다. 7절에서 8절에만 보더라도 세 번이나 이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참아야 하는 것일까요? 10절에는 보니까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10절에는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11절에는 인내한다라는 말로 또 대신하고 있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그토록 참고 인내하라는 것일까요? 6절에 보니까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했습니다. 악한 자들이 부당하게 의인들을 정죄하고 죽이는 이러한 고통과 또 아픔 가운데서 인내하라, 참고 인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참고 인내해야 하는 것일까요? 본문 8절과 9절에 보면 주님의 강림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참고 인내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참고 인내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 참고 인내하는 본을 우리 주님은 세 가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7절에는 농부의 인내함으로 인내할 것을 말씀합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귀한 소출을 내기까지 오랜 인내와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처럼 주님의 강림이 임하실 때까지 우리는 그 농부의 인내를 배우고 그토록 인내하는 마음으로 우리 믿음 생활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선지자들처럼 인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주 이름으로 많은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라고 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대언하다가 혹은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혹독한 핍박과 시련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붙잡고 인내함으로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들을 때까지 열심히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7절에 보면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토록 많은 시련과 고난을 당했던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종들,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인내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또 욥처럼 인내할 것을 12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했습니다. 욥이 많은 시련과 어려움과 또 조롱 가운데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인내했다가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결과를 보게 하셨던 것처럼 선하신 하나님이 또 자비하신 하나님이 긍휼이 풍성한 하나님이 욥을 축복해 주셨던 것처럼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이런 복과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인내하고 참고 기다려야 하는 것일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고난 가운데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특별히 기도해야 합니다. 또 14절에 보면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적인 질병을 또 육신적인 연약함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지금과 같은 이 코로나의 시대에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원하는 것이 바로 이 기도일 것입니다. 또 17절에 보니까 엘리야처럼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하고 또 이 기도를 통해서 이 모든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크게 두 가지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먼저 믿음의 기도입니다. 본문 15절에 보니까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믿음으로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참회의 기도로, 회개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16절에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회개함으로 기도하고 또 주의 뜻을 기다리고 인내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서로 기도해야 합니다. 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서로 기도할 때 우리가 힘을 얻고 이 모든 위기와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농부의 인내를, 또 선지자들의 인내를, 욥의 인내를 배우고 또 우리가 기도함으로 인내해서 주님의 강림이 가까우실 때에 우리가 더욱더 믿음을 굳게 지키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때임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나태하고 게을러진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더욱더 깨어 기도하는 일에 힘쓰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순종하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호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늘 인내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이 모든 시련과 어려움을 능히 이기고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